아, 그냥 비행기 타고 튀죠.
제발, 제발, 제발.
밖으로.
예?
나라 밖으로. 타세요, 비행기. <laughs> 제가 운전할 테니까.
빨리, 빨리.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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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
아닙니다, 잠시만요.
F, F. 뭐야, 뭐야.
그 반대편에 있어요, 타는 곳.
안 되는데?
입구 쪽으로 가요, 입구 쪽으로 가요, 입구 쪽으로, 입구 쪽으로.
이거 어디죠? 어. 아, 여기.
어.
거기, 거기.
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 F, F, F!
<laughs>
F, F 누르세요.
야, 네가 희생해.
F, F. 뒤로 가지 말고 F, F. F, F.
F요?
아니, 이거 아까 거기, 아까 거기로.
네, 그니까 그 아까 그 입구 있던 곳에서 F요.
F 안 쳤는데?
문, 문.
다시, 다시. 어, 눌러, 눌러.
거기서 F.
F, F.
타, 탔어요?
F 안 되는데?
한 번만, 한 번만 눌러, 한 번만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탄 거 같은데? 탔네.
<laughs> 당황, 빡.
뭐, 뭐해, 저, 뭐해, 저 헬리콥터 뭐해, 저거.
오! Into the unknown.
이것도, 이것도 너프의
아직도, 아직도 쫓기고 있어, 우리?
Into the unknown.
Into the unknown.
소리 되게 큰데?
비행기 엔진 소리요. <laughs>
이제 슬슬 내립시다.
아직 별 붙어있어요.
내리자.
아, 그렇네.
F, F. 어, 경위, 경위를, 어,
오.
오,
저기 잠시만요.
네네.
아, 깜짝 떨어지는 줄 알았어.
<laughs>
잠시 내릴까?
바다에 닿을 것 같았어요?
아, 나 여기서 내려보고 싶어.
내릴.
나 여기서 떨어지면 뛰어내는데. I can fly! 아! 잠깐만, 어떻게. 나가서 엄청.
아, 죽었네.
이거인데?
와, 꼬라박았어?
어쩐, 아, 낙하산 안 피셨어요, 혹시?
예.
안 핀 것 같아.
너무
내리세요, 다들.
낙하산 안 피신 것 같은데.
어, 갑자기 지역 갱단 해치우래.
아, 그래, 살아남다.
어, 잠시만, 갱, 갱, 갱단.
아, 거기 갱, 갱 지역인데. <laughs>
아, 그래요?
왜, 잘 가라고.
네, 지금 태어난 곳이 딱 갱 지역이에요. 착륙할 수 있으려나?
튜토리얼에서 갱까지.
존나 뛰어.
여기서는 비행기 내리지 않겠죠?
아, 착륙했다.
아, 차불.
<laughs> 뒷사람한테 개 민폐인데. <laughs> 내릴까요? 아니죠?
네.
<laughs> 내리자고요?
네, 내려도 되고, 그냥 여기서 다시 이륙할 수도 있어요.
좀 싸우.
비행기 타고 갈 거면 그냥 타시면 되고.
님들.
갑시다.
일단은 유키 또, 뭐, 또 해야 돼, 혹시?
미아님 안 타요?
이동수단을 구하시오?
미아가 아직 안 왔어.
이동수단. 아니야?
이거, 그냥 아무 차나 타봐.
오케이.
아무 차나 뺏어서 자기 차로 그냥 매- 만들면 돼요.
오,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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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님들.
그냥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하면 됩니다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.
저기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어, 저기 미아 있어요. 미아 내려.
이야.
근데 맵, 맵, 오?
어, 갖다 박으면!
이런 미친.
근데 맵, 맵 어떻게 봐요, 맵?
맵 이에스씨키요.
이에스씨.
야, 이 미친놈아!
왜, 왜, 뭐 하래? 아니, 그게 아니야. 그 뚫리.
아니, 우리 왜 여기 이렇게 걷고 있는 거예요?
네,
엄청난 큰 새.
그래서
가자.
따라간다. 그냥 제 차 다 타요. 제 차 다 타라고요. <laughs> 제가.
오, 오.
뭐야, 뭐야.
유키님은 저 차 타고 가서 자기 차로 만들어야 돼요.
오케이. 나 뒤에 따라가야지. <laughs>
튜토리얼 때문에.
이거 이키차 맞아? 이거 이키야? 아닌가? 이키 맞네. 응? 맞다.
아.
아, 맞네?
뭐야, 핑키는.
아, 나 이거.
이 핑키는.
생각하지 마.
맞아, 내 핑키한테. <laughs>
<laughs> 뭔 아줌마 갑자기.
One of our aircrafts will be with you shortly. Please throw a flare so the pilot knows where to target.
왜 지나가는 사람을 어깨빵을 쳐.
음, 어딨냐. 아, 아, <laughs>
니가 뒤져라, 그냥. 동네 양아치 컷? 뭐야?
오, 뭐야, 뭐야, 뭔 상황이야?
뭐지, 퓨즈 왔다 갔나?
전투기가 폭격하고 갔어요.
일단은,
What the fuck?
그, 다들 차 타고 거기 갑시다.
습격이요?
네.
그러죠.
어, 좋아 보이는 차를, 어.
어, 누구야? 아, 어.